안녕하십니까. 예, 왕꽃도령입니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양띠들이 어떤 또 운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양띠로는 을미생이 있죠. 2015년 8세, 8살인 2015년, 그리고 55년인 68세이신 을미생이 있습니다. 정미생으로는 67년이죠. 56세 되시는 분. 기미생은 79년입니다. 44세. 그리고 신미생은 91년생들 32세, 그리고 31년 92세인 분들도 계시고요. 계미생으로는 2003년, 이제 20살 되는 2003년, 43년 80세가 되는 그 계미생들이 있습니다. 양띠들은 삼재가 뱀띠해에 들어오고요. 또 말해에 묵고 양해에 나갑니다. 그리고 양띠들은 10월달, 11월달이 팔패살이에요. 이 11월달이 아직 안 지나갔습니다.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고요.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조심을 좀 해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1월달에는 망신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뭐 11월달, 12월달, 그리고 2022년 그 1월달까지, 1월이나 2월달까지는 좀 조심을 좀 해주셔야 된다. 이 망신살이 들어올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그냥 옆에서 나를 그냥 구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냥 말을 좀 덜 하시고 조금 편하게 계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띠들은 말띠와 육합이고요. 돼지띠, 토끼와는 삼합입니다. 그리고 쥐띠와는 원진이고요. 소띠와는 충입니다. 그리고 개띠와는 파죠. 늘상 하는 말이지만 이 파란 것도 그렇게 새로운 걸 갖다가 시작하고 새로운 걸 정리하는 그런 부분이고 또 수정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어떤 인생의 계획이 있어 가지고 가다가 항상 수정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파작용이거든요. 그래서 파살은 너무 나쁘진 않은 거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양띠들을 학생들은 지금 이제 올해 2015년생이죠. 이제 내년에 그 8세대는 이제 학교에 들어가는 이제 을미생과 아직 20살인 계미생들 중에서 포함될 것 같아요. 이 책상을 서북 방향으로 두고 공부를 하시면 집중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잠자리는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은 아침에 맑은 기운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우리 양띠들은 이 비장, 췌장, 복부, 그리고 입, 입술 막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우리 타고 태어나시기를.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이 식사를 많이 한다 하시거나 이러 보면은 굉장히 복부가 더부룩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양띠들은 꼭 비장, 췌장, 이 속 안쪽 위장 쪽을 꼭 그 병원에 가시면은 검진을 좀 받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우리 양띠들은 나이에 비해서 일찍 온갖 풍파를 많이 겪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생에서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해요. 그냥 대수롭게 넘어갈 일도 그냥 근심 걱정하면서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인덕이 없고요. 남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제가 볼 때는 결국에는 양띠들이 의심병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의심병이 많다 보니까 사람을 믿지를 못해 가지고 인덕이 없다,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양띠들은 어려서부터 객지에서 풍파가 많습니다. 그리고 변동, 이동 이런 것들이 좀 많아 가지고 일신이 좀 공고하죠. 네. 실패수가 또 많고요. 이런 분들은, 우리 양띠들은 불사줄과 산신줄에다가 칠성회원을 드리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띠들은 제가 볼 때는 뭐 어떤 직업을 갖더라도 좋긴 한데, 특히나 금융사, 이 돈 쪽으로 계산이 굉장히 밝으셔. 은행계, 전기업이나 공장계, 약제사, 뭐 커피숍 또는 교육자나 의사들, 양띠들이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머리가 많이 좋으신 것 같아요. 셈이 안 빠르면은 이렇게 할 수 없는 직업을 많이 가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업, 불이 들어가 있는 화, 이게 들어가 있는 직업이라든지, 금업, 금에, 그러니까 뭐 금속도 그렇고 철도 그렇고 이런 걸 갖다 다루는 직업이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2022년 임인년 양띠는 아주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2003년생인 우리 계미생들, 조금 일이 자기가 생각한 만큼 일이 안 풀릴 수도 있어요. 내가 원했던 학교를 못 갈 수도 있는 거고, 또 내가 계획했던 길이 많이 좀 틀어질 수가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게 또 잘 되면은 심적으로 좀 많이 괴로운 일이 생긴다거나, 그리고 43년생들은 80세거든요. 이분들은 건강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비장, 췌장 이런 복부 쪽으로 꼭 좀 한 번 더 그 뭐죠, 내시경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좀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는 양띠는 임인년에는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는데, 돈이 되면서 바빠야 되는데 돈이 안 되면서 바쁘냐 돈이 되면서 바쁘냐는 각자의 몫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과연 돈 되고 바쁠까요? 아니면 돈이 안 되고 바쁠까요? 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오늘은 양띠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오술, 호랑이띠와 말띠와 개띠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